요즘 날씨 우산을 챙겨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망설여질 때가 많으시죠? 지금 서울의 하늘은 구름이 많은 상태인데요. 반면 남부지방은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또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소나기 오는 곳도 있겠는데요. 당분간은 작은 우산 계속 챙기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전국이 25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대부분 떨어졌습니다. 오늘 서울은 26도 선에 머물렀고요. 전국에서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경주도 27.8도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한 주의 시작인 내일부터는 다시 30도 안팎의 무더위가 찾아옵니다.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29도, 대구는 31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이렇게 더위가 찾아오게 되면 곧바로 불쾌지수가 높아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일은 10명 중 한 5명쯤이 불쾌감을 느끼는 날씨가 예상됩니다. 더워서 짜증 섞인 한 주의 시작보다는 마음의 여유로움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제주 남쪽 해상에는 장마전선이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장마전선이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겠는데요. 때문에 내일 제주도는 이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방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제주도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다가 점차 그치겠고요. 남해안에도 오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역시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후부터 저녁 사이 중부와 경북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한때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은 오늘보다 2, 3도가량 오르겠는데요. 서울이 29도, 대전 28도, 대구는 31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까요. 서해안과 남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